스타일 초대석입니다. 오늘은 새누리당의 백 퍼센트 대한민국 대통합위원회 한광옥 수석 부위원장 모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직함이 무척 길어요.
길지요?
네, 그 긴 직함만큼 사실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여정도 좀 길었고 험난했는데 요즘은 좀 적응이 되셨습니까?
<laughs> 어, 말씀대로 길었죠. 그 고통이.
네.
사십여 년 동안 그 제가 야권에, 야권에, 어, 몸을 담고 정치를 했고, 또 제가 당의 대표, 김대, 에, 김대중 대통령 비서실장, 이런 그 하나의 제 역정을 가진 사람인데,
정통, 야당, 뭐, 네. 네. 그렇죠. 최고위원 대표, 뭐, 네. 네.
어, 뭐 꼭 그건 아니지만 반대편에 있는 그 새누리당으로 이제 옮겨야 되는, 옮기는 그런 과정이, 에, 한 십오 일 동안, 보름 동안은 거의 밤잠을 내가 설쳤습니다.
음. 네.
이거 옮겨야 되는 건지, 에, 어떻게 해야 되는지. 그래, 과거에 있던 그 젊은 동지들이라든가 이건 좀 안쓰러워요, 솔직히. 제가 이제 떠나면서 이렇게 볼 때.
음. 예.
그러나 제가 그 정치를 하면서 나보다는 당, 당보다는 국가라고 하는 차원에서 노력을 해왔고, 또 정치를 해오면서 느낀 바가 많이 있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이번에 제가 나보다는 당, 당보다는 국가라고 하는 차원에서 결단을 내린 겁니다.
네. 네.
그래서 그 결단을 내리고 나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또 있어요.
네.
아까 말씀드린 대로 옛날 그 후배들이라든가 동지들의 그 면면이
네네. 뭐, 비, 비난도 무척 들으셨고요.
비난을 이제, 어, 있죠. 비난도 있죠. 그 이제 그쪽에 저, 좀 젖어 있는 사람들도.
아직 몸담고 계신 분들, 뭐, 네.
그런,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 그 어느 신문, 여기 이제 동아일보를 제가 봤습니다.
네.
봤더니 그 여론조사를 했더만 아니고 얘가 한광옥이가 새누리당으로 간 것이 잘한 거냐 못한 거냐.
했죠, 저희가, 예.
아, 아시는구나.
그럼요.
그리고 또, 저, 또 송아무개 저 의원도 이제 했고.
네네.
근데 그때 보니까 오십칠 점 사 퍼센트가 이제 잘했다 그러고.
정확히 기억하시는군요.
아, 그러면요.
네, 네네.
그 다음에 잘못했다가 삼십삼 퍼센트고.
음.
그러면
고무가 좀 되셨겠어요, 결과에?
고무가 됐죠.
네.
또 한 분은 좀 정반대 현상이 나오고 그런데, 이제 그런 여론을 제가 등에 업고 뭐 자유했다 하는 것보다도 제가 하나의 철학입니다.
네네. 음.
국가를 위해서 이제 남은 여생을 좀 바쳐야 될 거 아니까.
음. 네.
아, 제가 무슨 욕심이 있겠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, 아, 박근혜 후보를 돕는 것이 내가 남은 여생을 어, 이제 참 국가를 위해서 어, 사는 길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자, 왜 그 선택이 남은 여생을 말씀하신 대로 국가를 위해서, 나보다는 국가를 위해서 하시겠다고 하는 그 선택이 박근혜 후보입니까?
네. 음. 아, 그래서 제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우선 이 국가를 위해서 누가 어, 앞으로 대통령이 되어야 되겠는가 이겁니다.
네. 네.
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그 형편을 이렇게 보면은 대단히 좀 위기입니다. 제가 볼 적에는.
음.
그리고 정, 뭐 경제 이런 뭐 문화 이런 면에서 좀 발전했다고 해도 이 정치권이 제일 낙후돼 있어요. 지금 이십일 세기인데 이십 세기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다른 어, 이상한 또 현상이 일어나고 이제 그런 건데, 제가 볼 때 이 위기, 소위 경제적인 그, 어, 위기, 또 소위 지역 간의 그 갈등, 동서 간의 갈등, 그 다음에 계층 간의 갈등, 그 다음에 세대 간의 갈등, 이념 간의 갈등, 이런 갈등이 우리 사회를 좀 발전을 저해시키고 있는 건 사실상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번에, 이번에 이 선거를 통해서 동서의 그, 저희, 어, 소위 지역 감정이라든가 세대 간의 그 갈등이라든가 이제 말한 그런 갈등들을 해소시키는 그런 일을 해야 되겠다.
네.
근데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거든요.
네.
평상시에 뭐 그런 게 나옵니까? <laughs> 평상시에는 잔잔하죠.
네.
선거 때만 도지면, 어, 되면 도지는 그런, 그런 병이 있잖아요.
고질병. 네, 네.
고질병.
음.
이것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? 그것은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분은 음. 제가 볼 때는 현재 나와 있는 그 후보 중에서는 박근혜 후보가 적임자다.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결정을 한 거고, 또 박근혜 후보를 내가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뵙고 대화를 해보니까 믿음이 가는 거예요.
네. 네. 아.
그리고 어쨌든 간에 믿음이 간다고 하는 것은 어, 그만큼 성실하고 자기의 그 신념이 굳다는 얘기죠.
음.
어, 소위 그 국민 대통합. 국민 대통합이 시대 정신이고, 또 제가 그걸 해와 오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
아시겠지만 제가 디제이피 연합에서 수평적인 정권 교체를 처음으로, 처음으로 제가 이뤄냈고, 그 다음에 그 아이엠에프 어, 일어났을 적에 경제 위기에 빠졌을 적에, 부도 위기에 빠졌을 적에 노사정 위원장을 맡아가지고 노사정 대타협을 이뤄냈고, 그 다음에 이제 민화협이라고 이제 통일단체를 엮어서 우리나라 최초 통일, 에, 민화협을 결성해냈고, 그 다음에 제가 당대표로 있을 적에, 에, 소위 국민의 참여를, 어, 크게 만들기 위해서 국민 참여 경선제를 정당 사상 처음으로 대통령, 대통령 후보에 그것을 접합시켰습니다.
그걸 이뤄내신 분 아닙니까? 네, 네. 네. 그러셨, 그러셨죠. 네, 네. 네. 통일 관련, 네. 음. 그 원조시다 이 말씀 아니에요.
그렇죠. 그러니까 그런 일을 제가 해왔기 때문에 국민 대통합을 하기 위해서는, 어, 제가 좀 적임자가 아니겠는가, 그런 판단이 안 섰겠어요?
네네. 네. 네. 네, 자.
어.
좀 가벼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
예.
곤혹스러우실 수도 있어요.
예.
안대희 위원장하고 여기 오시면서 참 뭐 악연도 좀 있으시고 그래서 뭐 좀 사실 좀 대립하셨는데 그 뒤에 만나셔서 화해하셨어요?
아, 있죠. 예. 화해라면 뭐 악수하고 저 그, 그러면 되는 것이지 뭐.
아, 진짜 화해 말씀이죠.
근데 화해할 것이 뭐 제가 볼 때는 그 문제를 크게 단산은 막 크게 생각하는 모양인데, 그 당시에 제 사건은 소위 그 정치검사들에 의해서 그 뭐야, 음, 조작된, 잘못된 하나의 수사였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그 저 증언을 번복했죠. 다시 말해 양심선언을 해가지고 사실이 아닙니다. 그 증언을 받아가지고 재심 청구 중에 있습니다. 그게 지금 현재.
네. 근데 그 안대희 당시 중수부장은 왜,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시고 안 된다 하신 거 아닙니까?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?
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생각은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것은 내가 모르겠는데 그건 자기 자유죠.
네. 네, 네.
그러나 저는 그런 그것은 이제 어, 다 그 저 신문에 났고 또 양심 고백을 한 그, 그 저 뭐야 자술서가 다 있고 다 그런 거 아닙니까?
네.
그래 이 사건은 좀 억울하다.
네. 음.
한광옥이라는 사람이 어, 그 사건에 연루돼가 쉽게 말해 회사에 퇴출이 됐는데 삼천만 원을 뭐 뇌물로 놓고 갔다 하다 그걸 믿는 사람이 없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그, 어, 허위 증언이라고 하는 그런 것도 그 검사의 그 유도에 의해서 했다고 하는 것이 거기 다 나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그 사건에 대해서는 내가 더 이상 말씀을 드리지 않지만 제가 큰 목적은 이제 말씀드린 대로 큰 일을 하기 위해서 입당한 거 아닙니까?
네. 자. 네.
에, 국민 대통합이라고 하는, 그리고 어떻게, 어떻게 하든지 박근혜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제가, 어, 여기 입당한 거 아닙니까?
네.
그러니까 그 큰 일을 위해서 그 작은 일은, 작은 일은 제가, 어, 마음이야 좀 나도 인간이니까 뭐 좋지 않지만 개의치 않죠, 내가.
네. 자, 앙금을 완전히 터내시지는 못한 것 같아요, 두 분이. 자, 자, 예.
뭐, 그, 그거 가지고 막, 저, 뭐, 저, 뭐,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.
좋습니다. 그 새누리당 지도부가 지금 현재 뭐 이한구 대 김종인 혹은 뭐 지금 말씀드린 두 분 관계 이런 그 지도부를 이끌고 계신 분들끼리 잦은 갈등이 있는 것 같고 또 박근혜 후보가 지금 과거사 문제 발목이 잡혀서 좀 앞으로 못 나가는 것 같다 이런 음.
예. 예.
지적들이 실제로 많습니다. 어떻게 보십니까? 밖에서 이제 영입되어 오신 분으로서는.
저는 이렇게 봅니다. 과거사를, 어, 정리를 박근혜 후보에게 말끔히 하라 하는 것은 무리예요.
네.
왜 그러냐면, 마, 아니, 말끔히 할 수 있는 자기의 입장이 아니죠, 그게.
아, 무리다? 음.
자기 아버지 때 그 일어난 일 아닙니까? 그러나, 그러나 정서적으로는 어쨌든 간에, 어, 딸로서 책임도 있는 거 아니다.
그렇지요. 네. 음.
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 아닙니까?
음. 네네.
그래서 그런 문제를 씻기 위해서 본인이 사과를 몇 번에 걸쳐서 사과를 했습니다. 음. 예를 들면은 김대중 대통령께서 저 이천사 년에 어, 은, 어, 대통령에 나오셔가지고 어, 동교대에 오셔가지고 자기 아버지로 인해서 피해를 끼친 데 대해서 딸로서 사과드립니다.
네.
그런, 그런 사과.
음.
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대통령께서도 어, 참 동서의 그, 저, 이 서로의 차별, 음. 이 갈등, 이것을 해소시키지 못해서 참 나도 마음이 아픈데 앞으로 그, 그때 대표 때니까 박 대표가 그것 좀 잘해주기 바란다.
네. 네.
음. 이런 당부까지 하셨거든요.
네.
그럼 그러한 역사적인 한 건, 어, 건을 이제 해결해, 쉽게 말해서 사과로서 다 끝내는, 노는데, 어, 제가 볼 적에는 그 딸 입장에서 어떻게 말끔히 관계 없던 것처럼 할 수는 없죠.
네네. 음. 네.
근데 앞으로 이제 그런, 어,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그런 문제를 이제 해결해 나가는 그런 그 결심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?
네네.
그래, 그것을 또 이해를 해줘야죠. 그거.
음.
그러니까 이 갈등이라는 역사적인 그 화해, 이것은, 어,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죠, 그게.
음. 네.
예.
자, 이제 야당 사십 년 이상 정통 야당맨으로 걸어오신 분으로서 지금 야권 후보 단일화가 최대의 이슈 중에 하나예요.
예. 예.
문재인, 안철수 한때 뭐 당을 또 같이 하셨던 분이고 정치적 후배인데 디제이피 연합을 또 이뤄내신 실질적인 뭐 주역이셨고 지금의 야권 후보 단일화를 다른 입장이 된 선배 입장에서 조언하신다면, 평가하신다면 어떻습니까?
그렇죠. 예. 예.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우리가 정치하는 사람들은 시대를 정확히 읽어야 되거든요. 그 시대를 읽는다는 건, 시대 정신을 읽는다는 것은 국민의 민심을 읽어야 돼요.
음, 네. 음, 네.
정치는 뭐 왜 합니까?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거예요. 국민이 뭘 원하는가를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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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야 돼요.
감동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. 예, 예.
그러니까 야권 단일 후보를 하되 국민의 감동을 주지 않는 야권 단일 후보는 옛날처럼 큰 감동을 못 줄 겁니다.
네.
옛날에는요, 옛날에 하면 이십 세기만 해도, 제가 그 할 때만 해도 뭐냐면 소위 그 민주 반민주거든.
네.
구도가 확실했죠.
그런 구도가 확실했죠.
민주 반민주. 그러니까 민주계에서 어쨌든 간에 후보를 단일화시키면 국민들은 그래 민주주의를 위해서 해봐라 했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의 그 민주화되는 과정 속에서 만족하지는 못하지만 민주 반민주의 구도는 아닙니다.
음. 네. 그럼 어떤 구도인가요?
지금 국, 저, 저 구도는 소위 어느 정권, 어느 세력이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가.
네. 음.
나라를 지킬 수 있는가? 이거 생각하는 거예요, 지금.
네.
그러니까 아무리 좀 공약이 많이 있어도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은 아, 이 후보야말로 우리가 믿고 나라를 맡길 만하다.
음. 네.
이 후보가 우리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.
네.
라고 하는 신뢰가 있, 있는 후보에게 하는, 저, 뭐야, 지지를 보내는 거지.
네.
말로서 공약한다고 엊그제 그 다른 분야에 있던 사람들, 또 전혀 이, 저기, 소위 대통령 수업이라든가 준비되지 않는 사람이 이야기한다고 국민이 믿겠습니까?
네네.
음. 저는 안 믿는다고 합니다. 이 여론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이제 한 오십오 일 남았는데 매일 바뀔 겁니다.
그렇겠지요. 네.
예, 많이 바뀌고 우리 국민들이 성숙돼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어, 그렇게 후보들이 공약을 한다고 그래서 아, 이 공약이 좋다 이게 아닙니다. 이 공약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?
어. 네.
라고 하는 그 검증하는 실력까지 가지고 있어요.
자, 야권 단일화의 전문가라고도 볼 수 있는 우리 위원장, 부위원장님이시니까 야권 후보 단일화가 된다, 안 된다 하는 부분과 된다면 어느 쪽이다.
예.
하나의 뭐 관측을 좀 해주신다면 되기는 하겠습니까?
아이, 제가 그 관측한다는 건 좀 건방진 얘기고요.
네네.
아, 저때 뭐 쉽게 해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
그거야 뭐 누구나 하실 수 있는 말씀이죠.
아, 그럼요.
네.
근데 누구로 될 수 있다고 얘기하기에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좀, 어, 좀 빠른 것 같고, 내 속은 있지만은, 속셈은 있지만은, 문제는 아까 중요한 것은 그래요.
네. 네네.
어, 세 분이 같이 가는 경우도 있을 것이지만은, 예, 단일화가 되더라도 감동을 주지 않는 단일화는 옛날과 똑같은 그런 형태로 지지를 못 받을 겁니다.
삼자구도. 네. 네. 그 시너지가 떨어질 거다.
아, 왜 국민이 그만큼 성숙돼 있어요.
네.
아, 그래서 저는 이렇습니다. 이 후보들이 다들 훌륭한 분들도 있고 어느 부분에서는 국가를 경영하는 데 있어서는 뭐 소위 그 정치라고 하는 건 종합예술 아닙니까?
네. 음. 네.
예를 들어서 내가 축구 선수였는데 축구를 잘한다고 그래가지고 바로 야구 선수로 갈 수는 없는 거예요.
안 되겠죠.
안 되죠.
네.
적어도 축구 선수, 축구를 잘했다고 해도 일정 기간 훈련, 트레이닝, 어, 훈련을 받아가지고 야구 선수가 돼야지.
음.
갑자기 이게 인기가 있다고 그래서 글로 간다고 그래서 야구 선수 됩니까?
안 되겠죠?
마찬가지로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 자리는, 그 자기는 그 막중한 자리 아닙니까?
네.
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그, 어, 현재 체제로 봐서 그런 자리인데, 거긴 준비된 대통령이 아니면 나라가, 예, 국민이 상당히 불행할 겁니다.
네. 네, 네.
그건 과거가 우리가 알, 어, 저 반추해 보면 알 겁니다.
네. 음.
그래서 어, 준비된 대통령이 필요하다. 누가 준비됐는가?
네.
이게 참 중요해요. 그럼 내가 볼 적엔 준비된 대통령은 역시 박근혜 후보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.
네.
나머지 두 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직 불안하고 나라를 맡기기에는 좀 어렵다.
<laughs> 네.
이렇게 보는 거예요.
유권자들이 판단을 하시겠죠. 현명하게.
아, 물론 그렇게 하죠.
네.
근데 그, 그것을, 어, 제 입장에서 왜, 어, 박근혜 후보를 지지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난 이렇게 답변한다 이거죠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예.